여기는 클락 에스엠 쇼핑몰입니다. 오늘은 주희 생일 선물하고 솜사탕 사러 왔습니다. 매 주마다 에스엠 와서 선물 사고 갑니다. <laughs> 필리핀에서 온 구정을 Chinese New Year 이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 주희가 시크릿 쥬쥬 갖고 싶다고 했는데 아마 여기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근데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일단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꾸야한테 물어보는데 꾸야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콩순이만 있구나. 콩순이. 아, 콩순이는 있는데 시크릿 쥬쥬 없어요.
Uh, Sylvanian family.
어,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고, thank you kuya. 감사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사랑이 사주려고 했던 옷 기억하십니까? 사이즈가 없어서 못 사줬던 옷인데 그게 주희한테 맞는 게 있나 좀 보려고 합니다. 그거 너무 이쁘게 봐가지고 그 주희가 입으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 그새 바뀌었네? 어? <laughs> 어, 전에 있던 옷 어디 갔어? 어, 웬일이냐 이거? 어? 아, 여기 있구나. 또 다시 보니까 또 별로 안 이쁜 것 같습니다 지금. 어허, 일단 저기 보니까 오, 이쁘네요. 저거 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색깔 살까? 이 색깔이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주희가 이렇게 입으면 어울리겠죠? 귀여우면서도 예쁘겠다. 오케이, 요걸로 사겠습니다. 주희한테 헬로키티 솜사탕 사주기로 약속했으니까 사줘야겠죠? 약속은 꼭 지켜야 됩니다. 아이고, 이제 큰일입니다. 지금 기계가 고장나서 지금 솜사탕을 못 만든대요. 아, 주희야 어떡하냐 주희야. 이모부가 너무너무 미안한데. 와, 일단 다행히 직원이 고쳤나 봅니다. 한 십 분만 있으면 할 수 있대요. 십 분 기다렸다가 헬로키티 솜사탕 가져가겠습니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진짜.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주희가 또 엄청 좋아하겠습니다. 아이고, 다행이에요, 다행이야. 큰일 날 뻔했네 진짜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삼겹살 식당인데 어, 지금 손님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 필리핀 사람들 역시 삼겹살 좋아하죠. 삼겹살 식당 잘 되는 거 보니까 기분이 <laughs> 좋습니다. 한국 화이팅! 삼겹살 화이팅! 이따 저녁에 생일잔치를 하는데 이 솜사탕 녹을 것 같으니까 먼저 주고 갈게요. 주희야, 주희야 놀자. 주희야 놀자. 헬로키티 솜사탕. <laughs> 주희야 생일 축하해. <laughs> 주희야 생일 축하해. 어, 선물 이따가 또 줄게. 이거 먼저 먹어. 헬로키티 솜사탕 먼저 먹어. <laughs> 사랑이랑 소망 그때 먹었잖아, 그치?
어, 같이 나눠 먹어. 알았죠? 좋아? <laughs> 이따 선물 줄게. 알았지? 생일 축하해. <laughs> 제가 분명히 어디선가 시크릿 쥬쥬를 본 것 같은데 여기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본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죠? 예, 맞다. 시크릿 쥬쥬 사탕. <laughs> 인형 없더라도 요 사탕으로 대신 주희한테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크릿 쥬쥬. <laughs> 야, 사탕 하나에 오십 페소 천이백 원이나 하네요. 원래 사탕이 원래 비싼가요? <laughs> 요거 다섯 개 샀습니다. 또 주희한테 주면 아마 그 아이들이랑 같이 나눠 먹을 거예요. 시크릿 쥬쥬 사탕. 어이구, 안녕 안녕. 어, 가보자. <laughs> 그 아빠 선물에 이따가 줘야 돼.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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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야 돼. 자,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아유.
주희야, 배꼽 인사. 김주희, 김주희. 주희야, 주희야, 배꼽 인사. 차렷 경례, 안녕.
안녕하세요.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해. 자, 눈이 자꾸 일로 오는데 이따가 줄 거야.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이따가 줄 거야. <laughs> 지금 줄까요?
네.
생일 축하해. 오.
아, 이뻐라.
열어보게. 이거 떼야 돼. 이거 떼야 되는데. 이거 해봐.
나중에 들어가서 보자.
이따 들어가서 해. 들어가서.
들어가자.
<laughs> 어, 아닌데.
자. 봐요.
어, 알았어. 이따가 이따 보자. 알았어. 아유, 동서 마크.
Ah, brother.
Long time no see, how are you? <laughs> 어제 오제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구만, 반가워요. <laughs> 반갑구만. 안녕하세요. 안녕. 어, 잠깐만. 아이고, 이쁘게 잘했다. 야, 서진아, 또 보네. 맨날 본다, 서진아, 너는. 어? 맨날 서진이 보네. 아우, 섹시 처제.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모님, 안녕하세요. 야, 아, 이쁘다. 케이크도 이쁘고. 야, 요리 전문, 요리 담당 우리 집사람의 제육볶음. 야, 냄새 진짜 너무너무 좋다. 자기야, 최고다, 진짜. 와, 냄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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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진짜.
어, 나 배고픈데 빨리빨리 먹고 싶다, 진짜. <laughs> 자, 주희의 네 번째 생일입니다. 만 사 세. 한국 나이로는 다섯 살 되는 거죠? 축하해, 주희야.
One, two, three.
<laughs> 야, 발레리나 옷을 입어. <laughs> 오, 주인은 발레리나 좋아? 어? 커서 발레리나 할 거야? 진짜로? <laughs> 사랑이도, 야, 사랑이 쫙 펴지네. 사랑이도 발레리나 할래? 어? <laughs> 해봐. 이야, 오야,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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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주희가 발레리나를 꿈꿔서 제가 케이크를 특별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네네. 네.
이 피규어가 없어서 우리 쇼피로 이 피규어는 사고요.
네. 네. 음.
거기에다가 지금 다 만드는 거예요.
어, 그러면 혹시 진짜로 주희가 발레리나가 되길 원하십니까?
네. 뭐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주희가 커서, 그럼 커서 뭐 됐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laughs> 돈 많이 들어가니까요. 뭐 저는 연예인?
연예인?
네.
어, 가수 아니면은 뭐 아이돌?
네, 저 팍팍 밀어줄 자신 있습니다.
어, 자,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이 방송국 관계자분들, <laughs> 우리 나중에 주희 방송에
네. 연락 주세요.
출연시켜주세요. <laughs>
알지?
아이고, 우리 소망이가 생일 선물 준비했네. 아빠 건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틱톡 댄스 한번 해줘. 틱톡 댄스.
<laughs>
짠짠짠짠짠. 틱톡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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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자, 틱톡 댄스 한번 해줘. 빰빰 빰빰빰 빰빰빰 빰빰 짠짠 짠짠짠.
아빠가 보여주세요. 아빠가 틱톡 댄스 보여주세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죄송합니다.
야, 요거 조그만 거 구하기 쉽지 않은데 이거 잘, 잘 구해왔네. 요게 필리핀 행사할 때 요게 짱이에요. 요게 짱. 큰 거 사는 거보다 이렇게 작은 거 사면은 마시기도 편하고 귀엽죠. 우리 동서가 오리 잡아왔습니다. 오리 보자. 야, 덕.
집에 집에 있는 오리 한 마리.
음, 집, 집에 있는 오리를, 예.
예, 집에 있는 오리를 지금 오후에 저희들 일 마치고 가서 급하게 잡아가지고 오늘 요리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음. 저 아마 레몬그라스 그거 넣을 것 같은데요? 맞지, 맞지, 맞지?
레몬글라스입니다. 예, 완전 맛있습니다.
요게 레몬그라스라는 건데, 요거를 저번에 이제 닭 끓일 때나 이렇게 오리 끓일 때 요걸 넣더라고요. 뭐 기가 막힌 향이 나거든요. 나중에 필리핀 오시면 이 레몬그라스 넣어가지고 오리나 닭 한번 드셔보십시오. 맛이 끝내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brother, 마크 brother, thank you.
<laughs> 예전에 우리 지금 처남이 레몬그라스 오리 탕을 하고 있어요. 이게 레몬그라스. 이야. 오리. 오리입니다. 오리.
나, 나.
자, 이게 레몬그라스를 넣습니다. 이렇게. 제가 레몬그라스 닭 요리를 좋아해가지고 처갓집 갈 때마다 동수하고 처남하고 장모님께서 레몬그라스 닭 요리해 주셨는데 지금 제가 잘 안 가죠. 처갓집에 <laughs> 잘 안 가서 먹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레몬그라스 치킨이 아니라 레몬그라스 duck입니다. Duck. 오, 냄새 죽인다. 야. 처남, say 냄새가
냄새가 끝내줘요.
끝내줘요. <laughs> 아, 이렇게 이제 또 물을 넣어가지고 이제 수프로 만드는 거죠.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그 약간 삼계탕 같기도 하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근데 국물이 얼큰해가지고 이게 해장으로 죽여줬어요. 옛날 처갓집 가면은 밤새 술 마시고 오전에 이걸로 해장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처남, 처남 냄새가 끝내줘요.
냄새가 꺼내줘요.
<laughs>
꺼내줘요. Open, open.
Brother 오픈해주세요. 처남이 오픈.
아, 오픈.
야, 자, 냄새가, 야.
오.
오, 와. 나중에 필리핀 오시면 레몬그라스 치킨 또는 레몬그라스 duck 오리 드셔보세요. 냄새가, 와. 야, 향이 진짜 끝내준다, 진짜. 음. <laughs> 아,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이 레몬그라스 숲. 아우. 한 번 더.
A S M R, no?
아, 진짜 이게 맛있어요. 나중에 술 많이 마시고, 아우, 이거 해장할 때 최고야, 최고. 맛있어요. 끝내줘요. 음.
술 먹어.
어. <laughs>
아빠, broken.
어. 망가졌어? 우리 또 망가진 것도 우리 외삼촌이 또 딱 고쳐주네. 맥가이버입니다. 우리 처갓집 맥가이버. 못 고치는 게 없어요, 진짜. 우리 처남은 다 고쳐요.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처남이 사랑이한테 외삼촌이네요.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외삼촌들이 너무너무 저한테 잘해줬는데 우리 갑자기 또 외삼촌 보고 싶습니다. 아, 우리 외삼촌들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Oh, dancing, dancing. Bali, bali again. After, after, kulang ganbi.
어, brother.
자, 형님, 제가 이만큼 너무 많이 펐어 오늘.
네. 아유, 한 번 드시면 안 돼요. 세 번 더 드셔야 돼요.
오늘 세 번 갑니다 오늘.
네, 세 번 갑니다, 오늘.
어, 배가 너무너무 고파서 지금 많이 먹을 거예요.
네.
아, 맛있겠다 진짜. 자, 우리 제리하고 동선 마크하고 한 잔. 우리 잘생긴 제프하고 구아포 제프하고 담배 좀 끊어. Stop smoking. 아이고 맨날 담배. 따가이. <laughs> 끝내줘요. Brother 끝내줘요.
끝내줘.
<laughs>